거 보고
이건 뭐예요?
어?
놀랐어.
히로시 후지와라?
오, 히로시 후지와라. 프라그먼트라고 번개로 유명한 친구예요.
아,
이거는 일본의 엄청 유명한 creator, creative director인데 이 사람이 막 여러 가지 브랜드랑 같이 콜라보해서 막 내는 되게 유명한 artist.
네. 아, artist. 조나단 아이브.
그러니까 그런 이, 이런 거.
<laughs>
어, 조나단 아이브는
지금 같이 영상통화 참여하신 분 같아.
이런 거 있나? 지금? 조나단 아이브 있나 근데?
얼굴이 사이즈가 너무
조나단 아이브랑 다 있다.
옆에 계신 분 같아.
어?
어, 조니. Hi 조니.
하이, 조니. 옆에 있는 것 같아.
Hi 조니.
흑백 모드로.
아니, 조나단 아이브가 페라리로 갔대.
아,
어제.
어, 진짜?
진짜요?
어, 페라리. 그래서 생각났어. 대박이지.
아, 우와.
대박이다.
진짜 대박 아니야?
대박이네.
그럼 조나단 아이브는 페라리를 되게 싸게 사겠네? 직원가로?
뭐라고 대답해야 되냐?
애플도 싸게 샀대요. 그 사람은 직원가로.
뭐라고 대답해?
야, 나 이번에 타투 하려고 또 이거 식물 도감 샀잖아. 미- 외국 거.
그러니까.
아, 이번에 열대 나무네. 팜스네, 팜스.
그치, 그치. 열대, 열, 맞아. 활엽수 아닐까?
재밌네. 밍글하면 역시 재밌는 게 많이 나온다.
그니까. 아니,
근데 금방 콘텐츠가 동나면 어떡해? 생각보다 우리가
아, 다른 사람 초대하면 돼요, 그러면.
그래.
아, 그러네.
음.
아니, 이거를 막 되게 막 그렇게 하려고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 그냥 커피 마시고 노가리 까듯이 얘기하면 돼.
맞아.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분량?
그래. 맞 짧아야 돼. 십오 분 넘어가면 안 보더라, 사람들.
그니까.
어, 맞아.
길면 안 돼.
근데 나는 침착맨은 두 시간짜리도 본다?
<laughs> 침착맨은 봐.
어, 침착맨은 진짜,
진짜 재밌어. 나도 알아.
맞아.
너무 재밌어.
야, 나는 일단 나가봐야 될 것 같아.
네.
그래, 바이. 다음에 효장에 한번 날, 날짜 잡아요.
네.
음.
재밌었어요. 안녕.
재밌었어요.